네, 행수TV를 사랑하시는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종시 교육감 최교진입니다. 늘 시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우리 아이들의 내일을 위해서 지원해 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모두가 같은 뜻일 텐데요. 2007년에 행정중심 복합도시 이제 첫 삽을 뜨고 나서 2030년 완성을 향해서 가는 이제 지금 3단계에 돌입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행정수도 건설의 취지였던 지역개발과 국가균형발전의 취지에 맞게 순조롭게 진행된다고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우리가 꼭 확인할 것이 우리 행정수도 세종시 건설이 결코 당리당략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 국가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국민적 합의로 진행되는 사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 중인 말씀하신 대통령 집무실 설치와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 그리고 중앙행정기관의 추가 이전과 공공기관의 유치, 그리고 충청권 메가시티 같은 이런 일들이 세종시 완성연도인 2030년까지 차질 없이 진행되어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것과 함께 어쩌면 개헌 논의도 정치권을 중심으로 국민적 공감대를 이룰 수 있게 함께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엇보다도 시민들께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함께 하는 것이라는 정당성에 대한 자존감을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고 전 국민을 상대로 요구해야 할 것이고, 무엇보다도 지난 대선이나 여러 가지 선거가 있을 때마다 여야를 막론하고 했었던 약속들이 잘 지킬 수 있도록 지켜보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행정수도 좀 어려운데요.
제가 운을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행,
행동하는 시민이
정,
정치와 삶의 주인입니다.
수,
수도 세종시 건설을
도.
도와주시고 책임져 주세요, 시민 여러분.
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예.
행수야, 세종 가자!